이 정보를 믿고 들려줄 유일한 자가 이제는 죽은 것 같습니다. 그는 저를 이 성계에 데려온 함대 지휘관입니다. 텔 바다미가 그의 이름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라클 말대로 고리가 파괴되었다면 그가 살아있을 것 같지 않습니다. 그의 임무는 고리를 지키면서 제사장들이 도착할 때를 준비하는 것이었습니다. 바다미는 결코 자신의 의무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고리가 파괴됐다면 분명히 바다미도 죽었을 겁니다.
의무란 건 정말 위험한 덕목이죠. 하지만 살아남는다 해도 그 의무감 때문에 사제에 대한 충성을 버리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그럴 겁니다. 그는 우리 종족을 배신할 리 없습니다. 만일 제가, 아니 우리가 그와 이야기를 할 수 있다면, 오라클께 들은 모든 것을 설명해 줄 수 있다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헛된 소망입니다. 그가 살아남아서 고위사제에게 돌아간다면 그들은 분명히 고리의 파괴에 대한 책임을 물어 그를 처벌할 겁니다. 사실 그야말로 제사장들이 아비터로 만들 만한 부류의 지도자입니다. 그들은 책임을 물을 누군가가 필요할 겁니다. 그리고 바다미가 승리를 거둘 때마다 그의 영향력은 점점 커져갔습니다.
만일 그가 아비터가 된다면
그럼 우리 편으로 끌어들일 수 없습니다. 오라클께서 제게 가르치신 지식이 없으면 그는 의문을 제기하지 않고 사제들을 따를 겁니다. 그는 아마 과거의 자신을 완전히 버릴 겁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극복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오라클의 말씀대로 그런 걸 물어볼 시간도 없을 뿐더러 바다미는 아마도 죽었을 겁니다.
그대 모든 희망이 그에게 있다면 이 은하계의 미래가 걱정되는군요.
제 생각도 그렇습니다, 오라클. 하지만 저는 제 싸움을 시작해야겠습니다. 다른 이들에게 사제들의 거짓말을 밝히고 나면 얼마 안 가서 우리에게 동참하는 이들이 나타날 겁니다.